수호 맛있어?
응. 나 이모가 모여
이모가 모기 오지마 뿌려줬어? 오구 잘 먹어. <laughs> 수호야, 그거 누가 사줬어?
엄마가 줬지?
엄마가 줬어? 아닌데, 나리 이모가 사주셨는데.
이거?
응.
다 먹어준다?
다 먹었어?
응. 누나, 내가 줬지?
우와, 진짜 높다.
엄마, 이거 먹을래?
아빠 또 먹을 거야?
응. 엄마, 아니야, 멈춰줘.
알았어, 멈춰줄게. 수호가 멋있게 서연이 누나한테 양보해줬네?
고마워, 응?
<laughs> 고맙대.
거미줄 있어. 아니야, 나 혼자 타고 있었어.
같이 타면 재밌잖아.
아니야, 안 재밌어.
그러면 수호가 내려. 하은이 한번 타고 수호 타.
아니야, 내가 혼자 탈 거야.
아니야? 하은아, 수호 혼자 타고 싶대.
그럼
고마워.
혼자 타면 나 도망간다.
도망갈 거야?
응.
<laughs> 그래.
나는
하은이가 수호가 혼자 탄다 그래서 도망간대.
하은아 같이 타.
같이 타도 돼? 진짜? 하은아, 수호가 같이 타도 된대.
아니야.
안 탄대. 기분이 상했나 봐.
왜?
수호가 막 소리 지르니까 기분이 상할 수 있지.
엄마, 응.
응.
바로 여기 딱딱한 게 있었어.
진짜? 그랬구나.
엄마 보내 탔다, 엄마 보내.
엄마가 그네 탔어?
왜 그래?
아니, 수호 아빠 다 먹고. 아빠 다 먹고.
나 엎드려서 탈 거라고. 아니야, 내가 지금 타고 있어.
아까 하은이 같이 타도 된다며.
같이 타려고.
응, 나은아 같이 타자. 우와, 우와.
거미도 있어.
어, 그러네. 거미줄 있네, 진짜.
거미도.
응. 근데 거미는 없어, 하은아.
거미.
무섭진 않아, 그치?
무서워.
안 무서워.
무서워.
거미가 없잖아.
나 빌려준다. 아니야, 내가 밀 거야.
아이고. 아, 소리 지르지 말고.
내가 밀 거야. 근데 내가 거라고.
수호야, 수호는 그럼 그네 타. 그네 자리 났어. 안녕, 잘 가. 누나 어디 갔다 온대.
아, 볼일 보고 와.
수호야, 그네 자리 났어. 천천히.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그럼 이거 좀 더 타자. 아, 속상해. 이거 타면서 핫바를 먹자.
안 돼.
아니야, 이거 타면서 핫바를 먹고 그러면 친구들이 자리를 양보해 줄 거야. <laughs> 수호야, 얼른 먹어. 얼른 먹으면 자리가 생길걸? <gasps> 다은이 왔어? 다은이 왔어? 수호야, 수호 핫바를 먹으면 자리가 생겨.
다은아. 다 먹겠다, 다은이도. 다 먹고 깎아 먹고 앉아야지. 기다려.
킥보드 경기하고 싶어? 핫바 먹고 하자.
안녕.
하은이한테 간다.
조심해.
조심해. 깎게 물으면 안 돼. 멀리서만 보기.
어? 밟지 마.
하은이 뒤에 있는데? 어이구, 아니야. 하은이가 지금 발 치워.
밟지 마, 아니야, 밟아.
됐어.
죽었어?
만지면 안 돼?
아유, 징그러.
아니야, 지금 잠깐 멈췄나봐. 하은이가 밟아가지고.
누구 거야? 아, 이거 누구 거야, 이거?
아우니까. 성춘아, 움직여라.
움직여라.
성춘아, 움직여라.
지금 깜짝 놀라갖고 잠깐 멈춘 것 같아. 만지면 안 돼.
한 통이가 물어?
깎게 물어. 왜? 다은이 엄마 깎아주세요. 그래, 다은이. 다은이 엄마 주세요. 안 돼, 안 돼. 하은아, 나은아 그거 주면 안 돼, 다은이.
다은아.
쪼꼬라서 아기 주지 마요.
아픈가?
응?
콩이 아픈가?
홍중이 깎게 물어.
많이 주면 안 돼. 초콜릿.
성춘아, 공사.
응?
아직 한 번도 안 먹었잖아.
아, 왜 뱉어? <laughs>
성춘아, 너 왜 멈춘 거야?
수호가 발로 깡깡 해서 깜짝 놀랬나 봐.
왜?
놀랄 수 있지. 응,
얘도 누가 있지.
그래, 놀랄 수 있지.
엄마.
응.
고나는 다리라고 나가가 먹으니까 나가 이렇게
아니, 거기다 올려놓으면 안 돼, 하나. 다 먹고 그냥.
잠깐만. 잠깐만.
엄마가 좋아, 다 좋아. 엄마 아빠 누가 더 좋아, 누가 더 좋지, 누가 더 좋지.
다은아, 오빠가 준대.
엄마 아빠 누가 더 좋지.
이야, 고마워, 오빠. 오빠 멋지다.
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그다음 뭐야? 보고 또 봐도
다은이 어디가?
하트 하트 앙 사랑해요.
나은이 이거 탈 거야? 어, 타? 오랜만에 도전? 그렇지, 잘한다. 우와, 소 오랜만에 하는데도 안 잊어버렸네. 그렇지. 우와. 에이, 한 방에 성공했어. 대단한데. 수호야, 무섭지 않았어? 멋지다. 우와.
엄마, 나도 공 탈 거야.
그네 탈 거야? 응. 저기 누나 타고 있으니까 아주 조심해야 되겠지.
엄마, 나 저거 할래.
내릴 거야?
엄마, 브레이크 하려고.
응, 브레이크 해봐.
내 다른 사람 다 태워주려고.
누나 따라해?
아니? 누구야?
옆에 누나? 진짜 덥다, 수호야. 이제 조금 놀았으니까 가자.
싫어.
왜?
싫어.
우리 500구독 놀이터에서 실컷 놀았잖아.
내가.
이거 좋아할 거야.
그러면 이거 한 번만 하고 가자.
한 번만.
한 번만 하고 가서 목욕하고 놀자.
엄마 기다리라고!
영차.
엄마 기다려!
잘 보고.
가면 안 돼. 가파. 이러.
그렇지, 성공.
홍지민 없잖아. 홍지민 가방에 있네. 어디 갔지?
야, 홍지민!
어디 갔지?
엄마!
혹시 지민이
누나 왜?
또 내려오세요.
나 아직 못 내줘서.
왜?
나 곰이야.
아니, 홍지민 어떤 언니랑 같대. 민설 아니야?
소 보이는데?
아닌 것 같아. 전에도 6학년
왜 나고요?
슈.
언니랑 뭐.
가자.
싫어.
가자. 너무 더워. 엄마 땀이 뻘뻘 나. 가서 우리 수박 먹고 놀자.
여기는 싫어.
가자.
형 잘한다.
핸드폰 안 가져온 것 같은데? 야, 안 가져왔다.
누나, 나 근데 구할 수 있는데. 엄마! 나 보여줄까? 좋아?
어? 막내인가 봐. 동생 거 뺏어 먹냐고. 그거는 못 참지.
뭐야?
근데 싫어하긴 하지만.
이거는 솔직히.
아니, 동생 걱정은 안 하고.
잘 잡고, 그렇지.
오메리? 오메리? 오메리랑 같이 있어? 그래, 같이 있어.
우와.
정현아, 가면 안 돼.
성공.
누나 뭐 해?
연결이 되잖아.
누나 뭐 먹어?
누나들 간식 먹는데.
지민 친구 아니야, 쟤네들?
소 내려와.
친구야. 물어봤는데. 근데 너 그러면
누나 뭐 하는 거야?
누나, 너 누나야?
응. 누나, 가방 좀 치워줘봐.
그럼 내가 볼 언니지. 아! 정현아.
와하! 이제 가자.
싫어.
가자.